지구 온난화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온실가스 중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는 기체는 이산화탄소로 전체 온실가스 배출량을 100이라면 77을 차지한다고 하네요. 온실가스별 배출량을 조사하여 나타낸 표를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했는데요. 자, 표가 완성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금 보면은 메탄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이 비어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 표와 이것을 이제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문제에서 전체 온실가스 배출량을 100이라고 하면 77을 차지한다라고 했는데 그 이산화탄소의 배출량이 77인 거 보면요. 전체를 100이라고 한 거죠. 그래서 이제 합계가 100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네 종류 중에 어느 한 칸만 이렇게 비어 있다면 구할 수 있을 텐데 지금 이렇게 두 칸이 비어 있어요. 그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죠? 자, 근데 아래를 보니까 마지막에 그림 그래프가 그려져 있네요. 지금 그림의 종류는 이렇게 지구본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크기가 큰 거는 10을 나타내고 작은 것은 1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작은 그림 한 개가 그려져 있죠? 이것은 수소, 불화탄소, 과불화탄소, 육불화황 이것이 바로 1만큼 차지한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그러면요, 바로 메탄이 차지하는 양을 우리는 계산을 통해 구할 수 있습니다. 전체 100에서요, 나머지 세 칸에 쓰여져 있는 77, 8, 2를 더한 다음 한꺼번에 빼주면 되겠네요. 그럼 이렇게 더하면은요, 85가 되겠고, 자, 85 더하기 1은 86이니까 100 빼기 86을 해주면 14. 그래서 14만큼 차지하는구나. 자, 이제 그림 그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큰 그림은 10을 나타내고 작은 그림 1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이산화탄소는 여러분들은 예쁜 지구본으로 그려보세요. 선생님은 동그라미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77이기 때문에 70과 7을 합하면 77이죠. 그래서 큰 그림 몇 개 그리면 돼요? 7개 그리면 되겠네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7을 나타내게끔 우리가 작은 그림 7개 그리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 메탄은 14니까 이것은 10과 4로 나눠보면은 10을 나타내는 큰 그림 하나와 작은 그림 4개를 그리면 되겠습니다. 아산화질소는 8이니까 12채 안 되겠죠. 그래서 작은 그림 8개를 그려주면 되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표와 그림 그래프를 모두 완성할 수 있습니다.